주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국정감사 기간입니다. 국회에서 국정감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 사실은 또 문재인 정부 들어선 또 마지막 국정감사이기도 하죠. 오는 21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국감 때 자주 나오는 뉴스 가운데 하나가 이번 국감에는 이러이러한 기업 총수들이 국회로 불려온다, 이런 기사들입니다. 이번에도 또 여러 총수들이 국감장에 불려와서 국회의원들의 또 질책을 듣고 있는 중이기도 한데 어떤 총수들이 국감에 나오고 있는지 아마 궁금하실 겁니다. 고문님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지금 환노위가 가장 핫한 부분인데요.
네.
10대 그룹 중에 6명의 이 총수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정의선, 최태원 뭐 등등해서 6명이 나오고 있고요. 산자위도 또 같은 맥락에서 지금 정의선, 최태원 뭐 해서 농림수산, 농해수위죠. 거기는 뭐 삼성, 현대, SK 등 지금 뭐 부르고 있고요. 요번에 이제 가장 초점을 많이 받고 있는 게 정무위입니다. 정무위에서는 지금 뭐 카카오라든가 그다음에 야놀자 그리고 쿠팡 이런 소위 말하는 플랫폼 기업의 총수들을 지금 부르고 있어서 뭐 귀추가 주목된다면은 일단 이제 다들 얘기는 그거예요.
네.
국회의원들 얘기는 직접 기업을 움직이는 사람 얘기를 좀 듣고 싶다.
네.
그래서 사실 뭐 이제 뭐 망신주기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온다면은 저는 일면 이렇게 어떤 불합리한 문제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것이 사회적 공론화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뭐 미국에선 그럼 총수 안 부르냐? 미국은 이런 국정감사 제도가 상시 제도이기 때문에 매번 청문회에 불러요.
네.
그래서 이것을 진짜 송곳 같은 질문 그리고 깊이 있는 질문으로 총수를 불렀으면 걸맞는 질문을 하고 답변이 나오는 것이 저는 굉장히 이렇게 어떤 제도적인 갈등을 조정하는데 굉장히 좋은 수단이 생각하는데 뭐 세워놓고 하루 종일 세워놓고 한 10초 질문하고 가라 그러고 망신 주고 이러한 어떤 운영의 묘를 못 살린 것이 가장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혹시 이번 국감에서 그 같은 부분은 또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사실 저는 2018년도에 이 국감이 참 재밌었는데 왜냐하면 그때는요 증인 신문 결과를 제출하는 증인 실명제를 통해서요 당시에는 이 대기업의 총수들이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네. 네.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때가 언제냐면요 선동열, 그다음에 백종원 뭐 이런 분들이 국감 장소에 나왔던데 기억나잖아요. 그게 맞는 거죠. 진짜 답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나올 수 있게 질문을 하고 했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는 그러한 것들이 제도화되고 나가는 부분들이지 사실 뭐 총수라 그래서 다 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렇군요.
근데 뭐 요번에도 하여튼 뭐 17일까지 이제 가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아직까지 이 종합감사가 이제 17일 날 있기 전까지는 정무위를 제외하고는 크게 지금 뭐 우리가 과거에 봐왔던 그런 볼상스러운 사태들은 지금 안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렇군요.
일부 경제 관련 신문 등등에서는 이거 총수들 망신 주려고 국회의원들이 자기들 면 세우려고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냐라고 또 부정적인 시각도 있습니다만 고문님 말씀대로 불합리한 사안들을 사회적으로 공론화시키고 또 문제 있는 내용은 국민의 대표인 의원들이 또 꼬치꼬치 물어보고 이런 좋은 자리이기도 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국감에서는 앞서 말씀하셨습니다만 특히 IT기업 대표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김범수 카카오 의장이 국감에 출석한 부분 이미 뉴스에서 많이 다뤄졌죠. 벌써 두 차례 국감에 나왔습니다. 죄송하다라고 고개를 숙인 사안도 있고요. 논란이 된 사업은 철수하겠다, 문제를 개선하겠다라고 약속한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또 의원들의 여러 가지 질타에도 또 정면 돌파하는 대목이 있기도 했는데 이런저런 내용들 평론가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기업 총수들이 그렇게 책임감을 갖고 자기 의견을 갖다가 피력하고 하는 장이 열렸다는 거는 저는 뭐 굉장히 인상적으로 봤어요.
네.
과거 총수들처럼 뭐 모르쇠로 일관한다거나 그냥 죄송하다 잘못했다 정도가 아니라 어떤 뭐 나중에 이제 사실 뭐 결행의 의지가 필요하지만 골목상권에서 문제가 된다 그러면 철수를 하겠다라든지 아니면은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는 분명히 고쳐나겠다고 하는 명확한 약속을 하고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아니라고 한다면은 자신의 의견을 갖다가 진력을 다해서 뭐 피력하는 모습들은 저는 뭐 보기 좋았습니다. 특히 가족회사죠. 뭐 김범수 카카오 의장 같은 경우는 뭐 K큐브 홀딩스죠.
네.
이 부분에 이제 설립 목적이 사실 뭐 의원들 같은 입장에서는 일반 국민들도 약간 뭐 그런 의문들을 갖고 있어요. 뭐 사익 편취를 위한 가족회사가 아니냐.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비교적 명확하게 대답을 했죠. 벤처 양성을 위한 뭐 회사고, 그다음에 현재 가족회사지만 이걸 갖다 다른 형식으로 분명히 바꿔나가겠다. 그다음에 한성숙 그 네이버 대표 같은 경우도 문제가 되고 있는 뭐 노동법 위반 부분에 대해서는 전사적으로 이 부분을 갖다 들여다보고 있고 반드시 고쳐나가겠다고 약속을 분명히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어떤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인다는 거는 이런 어떤 젊은 총수들이 나와서 한다는 것 자체는 사실 어떤 국감의 모습을 갖다가 바람직한 모습으로 바꿔나가는 그런 하나의 기제가 충분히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긍정적인 평가를 계속해서 두 분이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어떤 총수들이 나올 예정인지 등등도 저희가 표를 통해서 보여드린 바 있는데 예전과는 좀 달라진 양상들이 있죠. 플랫폼 기업들, 빅테크 기업들의 총수들, 대표들이 주로 불려 나옵니다. 그만큼 우리 산업의 어떤 구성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좀 바뀌어가는 것이 반영된 게 아니냐 그런 얘기가 있기도 하고요. 또 한편에서는 플랫폼 기업의 특성상 이 사람들이 이렇게 국감에 불려나와서 이런저런 위축된 모습을 보이다 보면 산업 경쟁력에 있어서도 조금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기도 하는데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일단 뭐 플랫폼 기업들이 계속해서 불려 나오는 거는 그만큼 그런 기업들이 성장을 했다는 걸 갖다가 방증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우리 사회에 끼치는 영향이 그만큼 막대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징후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근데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기업 때리기다 이런 비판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사실은 이게 우리나라만 있는 현상은 아닙니다.
네.
미국 같은 자본주의 사회에서도 페이스북이라든지 뭐 트위터라든지 이런 총수들 계속해서 뭐 청문회에 불려나와가지고 계속해서 또 충도 당하고 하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면 사실 계속해서 하는 얘기지만 법이라는 거는 사회적 현상에 후행하기 마련입니다. 일단 이런 기업들이 컸으니까, 그리고 뭐 엄청나게 컸죠. 사실은 뭐 이미 공룡이 돼버린 거고요. 독점 현상이 점점 점점 깊어지고 있는 마당에 사실 뭐 민을 대변하기는 국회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이런 부분들의 어떤 규제의 필요성, 이런 부분들이 사실 우리나라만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사실 선진 자본주의 국가에서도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후행적으로 법들이 따라가면서 이제 규제 정책들이 점점점 시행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게 뭐 당연한 거고요. 이걸 갖다가 뭐 기업 때리기라고 비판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사실 국회가 있어야 할 존재 이유 자체가 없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네. 오히려 더 매섭게 감시의 눈이라던가 규제적인 측면에서 의원들이 국민들의 뜻을 대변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 부분은 어떨까요? 과거에 나왔던 얘기들입니다. 호통 국감, 망신주기 국감이다. 이렇게 많은 또 언론들이 얘기를 하기도 했죠. 총수들 불러놓고 의원들이 이것만 하고 돌려보내기 일수다. 필요가 있겠느냐라는 얘기가 나온 부분도 있고요. 사실 또 실제로 그랬던 부분도 있기도 합니다. 고문님, 이제는 달라진 거죠?
뭐 달라져야 되고요.
네.
사실 국정감사의 본연의 뜻은 뭐냐면 행정사업을 포함한 국정 전반에 대해서 국회가 감시하고 감독하는 감사를 말한다, 이렇게 규정이 돼 있어요. 사실 기업인 부르는 거는 굉장히 뭐 월권일 수도 있고 뭐 할 수 있습니다만은 일단 정부의 잘못을 찾아가는 부분들에서 현장에 일어나서 현장에서를 제일 잘하는 사람들을 불러서 또 증인으로 오는 부분들은 충분히 뭐 허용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해야 되고요.
네.
저는 국정감사가 한 해 동안 아주 상시적으로 열렸으면 좋겠어요. 이거 뭐 한 해 한다고 이거 진짜 뭐 국회에 가보시면 잘 알겠지만 국정감사가 1년 농사진 뭐 수확하는 것처럼 뭐 보이거든요. 심지어 옛날엔 팽수까지도 불렀지 않습니까? 등등에 있어서 이런 국정감사는 진짜 1년 내내 상시화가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국정감사에 이렇게 호통치고 망신주기를 하니까 국감 피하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 과거에는 해외여행 출장을 가버려요. 그런 건 안 나와도 됩니다.
네.
근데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해외 뭐 출장을 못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방법은 못 쓰고 요새는 갑작스런 입원을 많이 하시는 것들이 하는데, 그런 게 자체가 지금 말씀하신 호통하고 망신 주고 이런 부분들이 사실 대외적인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한 기업 총수들에게 뭐 결정적인 부분들을 제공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내리고 진짜 토론이 될 수 있는 상시 국감을 하면은 이런 부분들은 뭐 우리가 진짜로 이제 선진국으로 가는 길목에서 굉장히 많이 없어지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난해였던가요? 이제 펭수를 증인으로 부른다고 했다가 국민 여론들이 비판이 거세지자 보여주기식이라는 참고인으로 바꿨고 실제 또 펭수가 그런데 국회에 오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본체가 밝혀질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무산이 됐고 그래서 당시에 이를 부르려 했던 의원에게 상당히 많은 비판이 쏟아졌죠. 보여주기식이다라는 그런 차원에서 이제 더 이상 국감도 이때만 때를 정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상시적으로 정말 진지한 토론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상시 국감을 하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그런 제안까지 해주셨습니다. 아무래도 경제가 정치와는 떼어놓고 생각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앞으로 국감에서 또 기업 총수들에 대해서 어떤 추궁과 어떤 질의를 통해 국민들의 궁금증을 풀어낼지 이 부분은 계속 저희가 주시하도록 하겠습니다.